그러면은 우리 장관님이 말하는 새 정치가 너무 지금 뭐 창조 경제하고 새 정치가 제일 어렵대요, 그 <laughs> 내용이.
예.
자, 새 정치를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모르겠다는 거지.
예, 모르겠다는 얘기인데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으니까 새 정치는 이거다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럼 제가 대통령 후보하죠.
아, 그래서 지금 어느 구시대 정치인하고 비교해도 내가 새 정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사고방식이 참신하고 행동 양식이 새롭게 변화, 진화한다는 것이지, <laughs> 내가 무슨 남보다 나은 새정치 알맹이를 가지고 있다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거 가지고 있으면 내가 대통령 후보 나갔지, 진작에.
그래도 조금 알맹이는 갖고 계실 거 아니에요.
아니, 제 나름대로 정리된 생각은 있지요.
나름대로. 네, 뭡니까?
그런데 그게 제가 자유인이라면 여기서 기탄 없이 발표했을지 모르겠으나 지금 제가 이미 신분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 제 사견을 얘기하는 건 그건 좀 조심해야 돼요.
그럼 제가 여기다 사견이라고 전제를 걸고 한번.
아이, 그래서 그 소용없어요. 그 정도 유혹에는 안 넘어간다고요.
<laughs> 뭐, 그 정도 여기. 아니, 여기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소선구제를 좀 대선구제로, 중대선거제로 바꾸고 뭐 이런 얘기가 들어가 있는 겁니까?
아니, 그건 이제 그 새정치에 여러 개 차원이 있겠죠.
네. 네.
그죠? 예. 근데 그거는 많은 제도 개혁 중에는 들어가야 되겠죠. 지금 양당 구조를 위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정당 제도나 선거 제도가 당연히 바꿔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럼 부분적인 거 제도 개혁에 들어갈 것이고 그게 새정치의 전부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자, 개인적으로 지금 저기 뭐야, 안철수 신당에서 나온 내용이 이제 소선구제를 대선구제나 중대선거구제로 바꾸자. 이 의견에 저는 동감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네.
왜냐면 소선구제 되니까 맨날 쪽지 예산하고 이거 나라는 생각 안 하고 맨날 지역만 가서 하는 그런.
그렇죠. 예, 예, 그 단순 다수제 소선거구제가 폐해가 워낙 많지요.
네.
뭐 중대선거구 제도라는 게 뭐 결점이 없는 제도는 아닙니다만, 예, 왜냐하면 이제는 우리가 이 양당이 아주 가장 그 편리하게 기득권 구조를 유지하는 이건 안 된다는 거죠.
네.
이 폐해가 오늘 한국 정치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예, 아무리 유권자가 바꾸라고 해도 안 바꾸고, 예? 주권자인 국민이 아무리 한국 정치를 바꿔라, 그래서 민생을 살피는 생활정치 하라고 그래도 안 바꾸고, 그 왜 그러냐면 편리한 양당 구조, 학자들이 말하는 적대적 공생관계를 유지하는 한 항상 그걸 유지할 수 있으니까 안 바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깨야 된다.
양당 구조를 깨야 된다.
깨야 된다. 예, 해야죠.
그러려면 중대선거구제가 들어와야죠.
예. 일단 뭐 그것만 바꿀 건 아니겠습니다만, 예.
네. 자, 이번에 그 창당 3월까지는 해야 된다는데 아무래도 힘들겠죠? 이번 지방자치 선거 전에는.
아니, 예, 제가 그건 이제 제가 와서 이제 그 시기를 역산해 보면 시간을 6월 4일이 지방선거잖아요.
네.
역산해 보면 아무리 늦어도 3월 중까지는 창당을 해야 선거를 치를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제가 3월 얘기를 했던 것인데 3월까지 당을 만들려면 지금 두 달 남짓 남았어요.
네.
근데 와서 이제 준비 상황을 좀 대강 점검해 봤더니 아니, 당을 만드는 게 목적이라면 못 만들 거 없겠죠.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나 안 의원 생각은 뭔가 좀 충실한 탄탄한 당을 만들고 싶어 해요. 그러려면 3월까지 당 만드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하는 그런 걱정이 사실 속에 있어요. 그러나 최선의 노력을 해야죠. 그러나.
그러니까 우리 장관님 생각은 반드시 창당을 빨리 해야 된다는 생각이시죠?
아니, 왜냐하면 이 지방선거라는 게 전국 규모의 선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새정치를 표방하면서 정당을 만든다고 했고 또 지방선거에 책임있게 참여한다고 국민들한테 얘기했기 때문에 명실상부하게 거의 부응하려면 당을 만들어서 공천 후보를 내는 게 맞지요.
당연히 맞죠.
네.
근데 지금은 제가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네.
이렇게 들었습니다.
글쎄, 저도 전에는 저는 몰랐었는데요. 이번에 가서 조금 점검을 해봤더니, 아, 쉽지 않겠네 하는 생각은 있으나, 그러나 저는 내부적으로 그럽니다. 어려울수록 하여간 한번 힘을 해서 해보자. 뭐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자. 뭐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최대한 안 된다고 하더라도 무슨 준비위원회인가요? 뭐 창당 준비위원회 해가지고 그 이름으로 후보는 낼 수 있다고 제가 법적으로 이해 가능하다 들었는데
예, 뭐, 그렇더라도 정식으로 공천은 아니죠, 그게.
정치 공천은 안 되는 거고 그냥 그 이름을 빌어서 나갈 수는 있고.
네, 예. 그렇겠죠.
예.
네, 그렇죠.
네. 자, 어떻습니까? 이번에 하여튼 그 이름을 빌어서 나가든 창당을 통해서 나가든 서울시장 후보를 어떻게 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이건 당위성의 문제 아닌가요? 아니, 새로 만든 정당이, 그 새 정치를 표방하면서 만든 정당이 수도 서울에 시장 후보를 안 낸다? 그거 시민이나 국민이 그거 납득하겠어요? 납득하시겠어요?
아니 근데 이제 박원순 시장하고
얼마나 쾌도난마에서 얼마나 죽도록 때려댈 텐데 그걸 어떻게 감당합니까?
<laughs> 아니 박원순 시장하고 워낙 또 친한 관계고 내버리면은
아니, 이게 개인적으로 친한 건 친한 거지만 이건 정치적 입장이 다르잖아요. 그분은 민주당 지금 민주당 당적 가지고 계신 시장 아닙니까?
네.
예.
박원순 시장을 영입할 생각은 없어요.
아이, 또 무슨 분란을 또 일으키려고 그러십니까? 아,
<laughs> 아니 박원순 시장도 속으로 또 가고 싶은 마음도 있을 수 있지요. 왜냐 안철수 의원님 양보해서 그 자리까지 간 거 아닙니까?
같은 박씨라게 속마음을 잘 아세요?
아니 그래도 느낌상 제가 그 입장이라면 고민이 좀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세요?
어차피 안철수 신당에서 만약 후보가 나오면 어차피 야당 분열로 해서 표가 쪼개질 것 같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럴 바에는 계산을 많이 할 거 아닙니까? 이런 경우 1안, 2안, 뭐 3안 해가지고 안철수 신당에서 후보를 당연히 당위성을 갖고 낸다라는 조건 하에는 내가 아예 안철수 신당으로 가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네. 뭐 그 방법이 유일한 방법은 아니죠.
아, 잘해서 3자 구도에서 이기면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laughs> 자, 가능하다.
그러면.
지금 민의를 잘 읽고 계시는 거죠, 지금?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교사를 정치 활동을 허용하자 이런 내용이 오늘 기사 보니까
아, 저도 그 바로 동아일보 기사 아니었던가요?
네, 네,
네, 봤어요. 봤는데 나가서 이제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기자분들이 뭐 여러분이 전화해가지고 그 이제 사실 확인을 요청하는데 저는 몰랐기 때문에 사무실 아침에 나가서 물어봤더니 전혀 이쪽 새정치 추진위원회 쪽에서는 잘 모르는 얘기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그게 아마도 그 김민전 교수라는 분이 그 뭐죠?
김민전, 예, 네,
정책연구소 내일, 예, 거기 계신 교수분이래요.
네.
거기 계신 교수분들은 아마 이제 활발하게 정책 토론도 하시는 모양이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각자 그런 뭐 자기 생각을 정리하는 그런 페이퍼도 만들고 뭐 그런 과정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아직 팩트 정확히 결정된 사실은 아니다.
예. 아니, 그건 전혀 아니고요. 이 논의도 공식도 논의한 일도 전혀 없고요.
전혀 아니다. 네.
네.
자, 이제 안철수 신당이 정말 그 새정치, 이제 구체적으로 이 새정치의 내용은 나오겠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장관님이 그거 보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네.
새정치 구체적인 밑그림 같은 거 당연히 보고, 이거는 동그라미 이건 아니다, 뭐 얘기할 거 아닙니까?
아니, 물론 보겠죠. 보겠는데, 예, 예, 제가 이제 물어봤더니 열심히 준비 작업을 쭉 해왔대요. 그래서 상당히 진척이 돼서 아마 가까운 장래에 일단 시안이 완성되는 정도까지 진척이 됐나 봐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당연히 물론 저만이 아니라 공동위원장들이 그걸 놓고 토론을 해야죠.
네.
보완해야 되니까요.
네.
예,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학자분들 모셔다가 또 자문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제 생각에서는 같으면 국민께도 한번 이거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한번 해서 국민들의 뜻을 받아서 또 보완하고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공청회도 한번 쾌도난마에서도 한번 그거 하시죠, 뭐, 이렇게.
또 죽도록 치려고요.
아, 죽도록 뭘 칩니까? 자꾸 왜 그러지? 인재 영입, 이재오 의원도 만나고 손학규 의원도 만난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들었는데.
네. 아, 그 얘기는요. 그 얘기는 왜 나왔냐면요.
네.
어느 방송에 가서 이렇게 방송할 때 그 진행하는 앵커분이 그렇게 물어봤어요.
네. 네.
말하자면 뭐 이재오 의원도 개헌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손학규 의원도 전에 이렇게 했는데 이 두 분은 좀 만날 생각이 없냐. 그런데 무슨 만날 계획은 없었더라도 그렇게 물어보는데 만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런 그 두 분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아, 왜 그 만나뵈야죠. 제가 그랬죠. 그 두 분한테 가서 또 우리가 배울 것도 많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끝에 반드시 그 두 분만이 아니고요.
네.
<laughs> 그렇게 했어요.
네. 아.
예, 그렇게 나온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아직 뭐 구체적인 만날 계획은 전혀 없고.
전혀 없어요. 제가 아직 뭐 그런 입장도 아니고요.
네.
아무래도 새누리당 의원들도 많이 영입할 생각은 갖고 있죠, 계획은.
아니, 되면야 좋죠. <laughs> 거기도 좋은 분 계시고.
네, 민주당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아, 그럼요. 그러나 그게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민주당. 네, 그러니까 영입, 그래도 작업을 하려면 영입위원회나 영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우선 인재 영입이라는 게요.
인재영입.
뭐 영입위원회도 물론 있어야 되고, 뭐 있지만 그거보다 우선적이어야 되는 게 그분들이 안철수라는 인물이 만드는 당에 와서 같이 정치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있어야 돼요.
새정치 밑그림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걸 보고, 아, 저 내가 저기 가서 정치 같이 하겠다. 판단하면 오실 수 있는 거죠. 국민도 그걸 보고, 아, 저거 좋다 그러면 지지해 주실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우선적으로 있고 나서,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뜻을 같이 하는 분들 좀 와주십시오 해야 되는 순서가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창당 작업, 거기에 앞서서 밑그림 작업.
그렇죠.
이게, 네.
이제 그 새정치의 이른바 알맹이를 채우는 작업이 가장 핵심적인 과제라고 해야 되겠죠.
언제 나옵니까? 그 알맹이
아, 그러니까 상당히 그동안 보니까 열심히 작업을 했는데 아니면 그런 지침을 줬대요.
진척이 됐고, 조만간에 나옵니까, 그러면?
이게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용이다. 내용을 충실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지침을 줬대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 작업하는 분들이 가능한 한 충실한 알맹이를 채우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시간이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린 거 아닌가 하는 제 짐작인데요. 이제 거의 많이 작업이 진척됐다니까 곧 이제 나오겠죠. 뭐.
네.